시작해볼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 2라고 한번 해볼게요. 앞부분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좀 간단한 것들을 했어. 중학교 수준하고 고1 수준 정도. 이제 고2, 고3 수준으로 가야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먼저 이제 앞부분에서 살짝 얘기해 준 게 운동량, 충격량 할 때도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 예를 하나 들어줬었어. 어떤 거 있었니? 기억나니? 똑같은 거 해줬는데 이렇게 진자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나무 토막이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 이렇게 M이라는 질량을 가진 나무 토막이 있고 여기에 이제 우리 보겸이가 군대 가면 쏘는 총, 그죠? 이렇게 총알이 V라는 속도로 쐈다 그랬지. 그랬더니 여기가 팅 하고 박혔다 그랬지. 그래서 박힌 채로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지. 총알이 박힌 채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어. 그래서 여기 가운데 센터, 여기 가운데 센터, 얘네 둘 사이의 거리, 이 H를 구하는 게 시험 문제라 그랬죠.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얘가 여기를 올라가는 이 속도를 구해야 되는 거야. V prime을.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니까 얘가 박힌 채로 올라가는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에 있는 운동 에너지가 전부 뭘로 바뀌는 거야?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과정에서 올라가면서 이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하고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고 두 개 더한 값은 일정해야 되고 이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운동 에너지밖에 없잖아. 여기는 위치 에너지밖에 없잖아. 그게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운동 에너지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니? EK는 2분의 1에 M 플러스 M이 합쳐졌으니까 이거의 V prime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누구하고 똑같아져야 되는 거야? M 플러스 M의 G의 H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근데 우리는 이제 이 V를 못 구하는 거야. 이 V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이 V는 뭘로 구해야 된다고? 이게 충돌했으니까 운동량 보존으로 구하면 되는 거야. 운동량 보존 어떻게 구해? 충돌 전 운동량은 이게 정지니까 0이지. 충돌 후 운동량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합쳐져서 V prime으로 바뀌는 거지. 그럼 V prime은 어떻게 되는 거니? M 플러스 large N분의 M V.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야. 대입해서 이거 이거 사라지고 계산해서 H만 equal로 놓으면 다 정리가 되지. 그 H 정리한 게 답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이것도 역시. 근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이걸 하기 위해서는 V를 알아야 돼. V prime을 알아야 되는데 V prime을 계산하는 방식은 이걸로 계산합니다. 운동량 무슨 법칙? 보존 법칙이다. 그래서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나중속도 V prime을 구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주고 정리하면 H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걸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한다. 이제 탄성력도 나오기 때문에 탄성력에 대한 얘기도 좀 잠깐 해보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벽이래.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M이 있는데 얘가 3kg짜리가 떨어진대. 높이가 얼마예요? 예를 들어서 높이가 한 5m 높이에서 떨어진대. 이렇게 여긴 지면이야. 여기서 떨어졌어. 떨어져가지고 여기에 누가 있어? 용수철이 이렇게 있는 것이야. 용수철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하고 얘가 여기 와가지고 압축돼서 얼마를 완전히 얼마랄까? 0.5m를 압축시켰어. 그리고 정지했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가 어떻게 전환이 되냐면 에너지가 여기 있던 potential 에너지가 여기 있던 운동 에너지 완전히 바뀐 다음에 그 운동 에너지가 완전히 뭘로 바뀌어버리는 거야? 탄성력에 의한 potential 에너지로 저장이 돼버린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공식들은 얘 MGH 알아야 되고요. 뭐 중간에 있는 얘는 몰라도 되긴 하지만 여기 있는 애도 따져보자. 여기 있는 애는 어떻게 돼야 돼? 2K겠지. 2분의 1 MV제곱으로 전부 바뀌겠죠. 그게 이제 여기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2P prime이 되죠. 2분의 1 KX의 제곱 이렇게 된다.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K 값은 주어져야 되지. K는 100이라고 합시다. 뉴턴 per 미터. 용수철 상수라 그래. 이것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죠. 얘가 가지고 있던 최초 potential 에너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M, G, H가 되는 거지. G는 9.8로 하든 보통 10으로 계산하거든. G는 10이야. 보통 물리에서는 물리학 1에서는 10으로 줍니다. 그래서 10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얼마야? 150 줄이죠. 이게 potential 에너지야. 이게 전부 다 뭘로 저장이 돼버렸어? 용수철로 저장이 된 거야. 그럼 저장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에 K가 100이죠? 곱하기 얼마? 0.5의 제곱. 이게 좀 이상하다.
아, 맞아, 맞아. 미안해, 미안해. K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겠지. 0.5가 주어졌으니까 아, K를 주자. K를 100으로 주고 이거를 구합시다. 0.5라고 안 하고 여기를 X라고 합시다. 정지했을 때 X값을 구하래. 그럼 여기다 X가 들어가면 되고 여기다 100 들어가면 되지. 이거 계산, 이거 갖다 온 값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압축됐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지. 이 얘기는 뭐예요? 저기 있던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가 전부 뭘로 바뀐 거야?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의 응용이 나오겠죠. 응용이 어떤 게 나올까? 똑같은 예로. 이번에는 얘가 용수철이 이렇게 있는데 용수철이 여기 X만큼 됐는데 얘가 V 아직 안 멈출 거야. 아직 안 멈출 거야. 그리고 여기 이제 똑같이 3kg이고 얘 높이가 5m가 이렇게 주어졌대. 똑같은 문제인데 이게 안 멈춘 거야 아직. 그래서 X만큼의 압축이 됐대. 이거랑 비교해 Y라고 하자. Y만큼 압축이 됐는데 아직 공이 안 멈췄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M, G, H가 뭘로 바뀐 거야? 2분의 1 MV 제곱하고 그 다음에 2분의 1 KX의 제곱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아직 달려가고 있고 압축돼서 에너지에 저장됐고 그럼 나중속도 V 같은 거 구할 수 있는 거야. 주어진 값들 대입하면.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는 거야. 별거 아닙니다. 이게 지금 보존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보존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 문제를 풀려면 뭐 해야 돼? 용수철의 마찰이나 이런 것도 없어야 돼. 마찰, 공기의 저항 이런 게 없어야지 이게 성립이 되는 거야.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제 진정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해보자고요. 이제 어떤 문제가 이제 수능 문제, 수능 유형에서는 어떤 식의 문제가 나오냐면 이런 애들이 나와요. 우리 봤던 거죠? 이건 운동방정식으로 풀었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가 M이 있고 여기가 M이 있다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지면이 주어져. 얘가 쭉 떨어지면서 이쪽으로 가속도 A가 생기겠지. 그래서 여기에 바닥까지 높이 H만큼을 내려온 거야. 그래서 바닥에 닿는 순간 이렇게 문제가 나와. 속도가 V래. 바닥에 닿는 순간 속도가 V. 야, 그럼 줄에 묶여있기 때문에 large M도 small m도 다 V겠지. 줄에 연결돼 있으니까 속력은 똑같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얘의 역학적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경우에 이제 물체가 두 개 이상 되잖아. 물체가 두 개 이상 되면 니네는 뭐를 알아야 돼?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 그런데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는 게 앞부분에서 했던 거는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운동 에너지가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고 중력 포텐셜 내는 탄성력 포텐셜 에너지 이런 걸로 바뀌는 거였어. 이번 거는 뭐냐면 뭐가 보존이냐면 변화량이 0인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이 없다는 얘기는 보존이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변화량이 0이라는 얘기는 결국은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할 거야. 증가량의 크기랑 감소량의 크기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에서는 전부 다 증가량하고 감소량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왜? 변화량이 없어야지 보존이 되는 거니까. 그럼 얘가 이제 바닥에 닿는 순간에 증가한 거 따로 다 찾아보고 감소한 거 찾아볼까? 얘를 A라 그러고 얘를 B 물체라고 얘기를 해볼게. 그러면 증가한 거는 뭐예요? 후루룩. 이렇게 되죠. 둘 다 V로 속도가 V가 됐을 거니까 운동에너지 증가했을 거 아니야. 자, 이제 누가 감소했니? B만 H만큼 내려왔잖아. A는 그 위에서 이거 왔다 갔다 했으니까 B만 내려왔지. 그러니까 B의 이렇게 된 거야. 이런 걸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운동은 결국은 B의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걸로 AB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 거야. 그러면 결국은 역학적 에너지, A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했다고 보는 거죠. 그죠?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얘네 두 개하고 같으니까 B의 운동 에너지보다는 포텐셜 에너지가 더 크지. 이런 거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2분의 1에 M V의 제곱에 플러스 2분의 1에 M V의 제곱이고요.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M G H가 되는 거야. 이게 같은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는 막 이제 이런 거를 얘의 몇 배다 해갖고 2mg 두 배다 그러면 2mgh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계산하는 거예요. 이 원리를 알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된다라고 했는데 이건 좀 다르죠. A 역학적 에너지 운동 에너지 증가했잖아. A 역학적 에너지 증가해야 돼. 이 운동에서. A는 증가만 했어. B는 감소도 하고 증가도 했는데 토탈 계산해보면 얘가 증가했기 때문에 얘는 B는 감소한 거야. 감소량이 더 크니까. 그래서 얘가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한 거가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분이 되는 거야. 이게 니네들이 이제 좀 어려운 내용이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변화량이 어쨌든 변화량이 0이 돼야 돼. 그래서 증가량 감소량을 찾아내야 돼. 됐죠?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또 해볼까? 이제 도르래야. 이것도 지면이 주어져야 돼. HI. 이쪽으로 후룩 떨어지겠지? A라는 가속도로. 운동방정식 풀어갖고 가속도도 구하고 T도 구하고 다 구해야 돼. 마지막 디귿번 문제야. 디귿번 물어보는 문제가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물어보는 겁니다. 얘가 이제 바닥에 또 닿는 순간이야. 닿는 순간 속도를 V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얘도 뭐예요? 변화량이 0이어야지. 왜? 역학적 에너지 보존돼야 되기 때문에 변화량이 0이 돼야 돼. 그럼 변화량이 0인 거를 다시 쓰면 뭐라고? 증가량하고 감소량의 크기가 같아야 되는 거죠. 이거 일로 넘기면 0이잖아. 그죠? 이렇게. 이거 A라고 합시다. B라고 합시다. 자, 증가량, 증가량. 후룩 A, B가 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둘 다 V야. 그러니까 A, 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이지. 저기서 또 있어. 누가 증가했어? M이 H만큼 올라갔지. M이 H만큼 올라갔지. 그러니까 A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 있는 거야. 이건 누가 감소했어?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 potential 에너지 감소량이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하고 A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이 나오게 되는 거죠. A의 또 운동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증가했으니까. 얘 어떻게 식을 어떻게 세우면 돼? 2분의 1, 그냥 묶어버리자. M 플러스 M의 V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M, G, H만큼 되는 거야. 얘는 어떻게 돼? M, G, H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얘랑 같은 거지. 원리 알겠냐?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러면 A, 아까 얘기했지만 A는 무조건 증가했잖아. A는 운동에너지 증가했고 포텐셜 에너지 증가했잖아. 올라갔잖아. 속도 증가하면서 올라갔잖아. 그걸 준 게 누구 때문에 그래? 얘가 되게 크게 감소했기 때문에 A는 무조건 증가하게 만들어버린 거야. B도 살짝 증가하게 했고 운동에너지. 그러나 전체 역학적 에너지는 B는 감소했을 거야. B가 마이너스 값이 큰 거야. 전체 역학적, 왜? A가 역학적 에너지가 증가했기 때문에 변화량이 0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 할 수 있겠니? 이런 거 따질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이제 조금 여기까지는 이제 어렵긴 한데 그래도 알아둬야죠.
여기까지 나온다고. 높이가 H겠지. 이것도 닿는 순간이 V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우리 했으니까 증가량, 감소량 찾으면 되죠. 이 같아야 되거든. 변화량이 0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일로 후루룩 갈 거란 말이지. 어쨌든 운동방정식 풀어서 여기 T1, T1, T2, T2 다 구해야 되고 A도 구해야 되고 이런 게 이제 기역, 니은 물어보는 문제야. 디귿번에서 이제 뭐야? 지금 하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물어본다. 그럼 이제 따지면 되죠. 증가량 누가 증가했어? 이거 A, B, C. 자, 증가량은 A, B, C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이죠. 이렇게 쓸게. 증가. 또 누가 증가했어? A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했지. 이건 뭐하고 같아야 돼? B, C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하고 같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야, 2분의 1에 M1, M2, M3, V에 어차피 한 덩어리로 묶여 있으니까 V 될 것이고 얘는 A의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니까 어떻게 되냐? M1, G의 H 이렇게 돼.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얘가 이제 어떻게 돼? M2, G의 H 플러스 M3의 G의 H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조금 알겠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 A는 무조건 증가, 이쪽에 있는 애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야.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한다. 무조건 증가한다. 그게 누가? BC의 감소한 양이 크기 때문에 얘도 증가시키고 얘네들 운동에너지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A가 증가했기 때문에 분명히 B나 C 중에 마이너스가 있을 거야. 특히 C가 마이너스 값이 좀 클 거야. 왜? 합이 0이 돼야 되니까. 보존이 돼야 되니까. 이게 역학적 에너지의 보존의 두 번째, 이제 이게 수능 유형으로 나오는 유형이야. 조금 어려워요. 이건 많이 연습을 해야 돼. 일단 적어봅시다. 중요해. 여기까지가 이제 최종본이야. 필기해라.